옛날 어느 마을에 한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 할머니는 빨래터에 나가 빨래를 하고 있었습니다. 빨래를 하던 중 바깥이 생긴 큰 알 한 개가 시냇물에 떠내려왔습니다. 아니, 이게 웬 알이요? 알 한번 크구만. 할머니는 그 알을 주워서 집으로 돌아와 방 안에 두었습니다. 며칠 후 방 안에 두었던 알이 두 쪽으로 갈라지면서 알 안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아이고 세상에, 내가 이 나이에 아이를 키우게 되었네. 아이고. 할머니는 아이를 소중한 인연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키웠습니다. 그런데 남자아이의 모습은 일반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. 열 살도 되기 전에 키가 어른들보다 더 컸고 힘도 또래 아이들보다 몇 배는 더 셌습니다. 할머니의 지극정성으로 아이는 쑥쑥 자라 성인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골치 아픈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. 바로 마을에 호랑이가 나타난다는 거예요. 사람들은 무서워서 밖에도 못 나오고 있었답니다. 힘센 장사들이 호랑이를 잡으려고 애썼지만 도저히 호랑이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. 그 소문을 듣고 할머니의 아들이 내가 호랑이를 잡아 이 마을의 평안을 찾아드리죠. 마을 사람들은 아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. 동네 건장한 사내들도 호랑이를 못 잡겠다고 하는데 네가 어떻게 호랑이를 잡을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. 잠시 후 하늘과 땅을 울리는 소리가 나더니 채만한 호랑이 한 마리가 마을에 나타났습니다. 호랑이가 달려오는 모습을 본 사람들은 너무 무서워 도망을 쳤습니다. 그런데 할머니의 아들은 꿈쩍도 하지 않고 서 있다가 호랑이가 다가오자 호랑이의 머리를 손으로 내리쳤습니다.
호랑이는 그 자리에서 힘없이 쓰러졌습니다. 사람들은 이 광경을 보고 모두 다 놀랐습니다. 아들의 놀라운 이야기는 전국으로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나라에서 큰 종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나 종이 무거워 옮겨달 수가 없었죠. 나라에서 힘께나 쓴다고 하는 사람 수백 명이 매달려도 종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. 왕을 비롯해서 온 나라 백성들이 걱정만 하고 있었는데 할머니의 아들이 왕에게 가서 제가 들어 올리겠습니다 하고 당당히 말하고는 종을 번쩍 들어다 옮겨놓았습니다. 왕은 이 놀라운 장사를 보고 그 이후부터 아들을 항상 자신의 옆에 두었다고 합니다.